이달의 소녀 현진의 다녀가요 리액션을 할게. 이 노래에 대해서는 그때 당시 듣고서 평이 박했던 것 같아. 많이 듣지도 않았고 결국. 아마 그랬던 이유는 괴리감 때문일까? 이달의 소녀를 처음 접한 게 오드아이 서클부터였고, 그리고 희진의 비비드를 듣고 나서 이기 때문에 이미 현진에 대한 정보를 조금 목격했지. 그러니까 방송이나 이런 거에서 행동이나 이런 거 있잖아. 보이는 단지 겉모습이지만 그런 것과는 노래가 너무 극과하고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 노래였거든. 그러다 보니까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은 게 아닐까, 이런 선입견을 미리 가졌던 것 같아. 그래서 평이 좋지 않아서 자주 듣지 않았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이니까 지금 내 입장은 어떻게 바뀌었을까? 궁금하네. 들어볼게. 좁은 복도, 피아노 건반, 이달의 소녀, 고양이들하고 다녀가요 하면서 아마 이 고양이 탈, 아니 고양이 그래픽인가? 현진이겠지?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? 라디오에서 자신의 노래가 나오네. 바로 이 다녀가요라는 노래가. 마당 잔디밭을 누군가 뛰어가고, 아마 고양이겠지? 누군가 현진이를 지켜보네. 그것도 아래에서 그 노래를 이어서 부르고 있어. Hey you, 내가 가장 좋아하는 멜로디인데, 이 짤막한 부분. 그런데 그때 뭔가 깨지는 소리가 나고 의자에서 일어나는 현진. 깨진 그릇. 문을 열고서 소리가 이제 볼륨업 됐어. 말없이 또 다녀가요. 또 다녀가는 존재는 고양이일 텐데 여기서 점점 애매해져. 고양이 탈을 쓴 것도 현진이잖아.
계속 카메라 시선은
이제 어떡하
현진이를 관찰하는 게 느껴지거든.
모두들 나를 바보 같다지만 아무것도 바라는 건 없죠.
확실히 피아노나 오케스트레이션이
내 맘 알고 있나요?
많아.
요즘 나 매일 어린아이같이
이거 구두발 살짝 뒤꿈치 드는 거,
몰래 숨어
그리고 창을 바라보는 거, 이게 너무 귀여워. 이 감정을 대변하는 진짜 하나의 장면이라면 딱 요걸 꼽고 싶어.
내 말 듣고 있나요? 아직 나 용기 나질 않아요. 말없이 또 다녀가요. 절대 모르고 있죠.
그림이 모델이 되려고 왔네. 처음에 방에 있던 고양이 그림도 바로 자신의 초상화가 아니었을까?
어때요? 너무나 오늘도 멍하니 바라만 보다가
그림을 그리고 나가려고 하는데, 아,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림이 모델이 된다면 나가려고 하는데, 계단 아래 고양이, 그걸 지켜본다.
멀리서 너만 봤음. Hey you, 내 맘 알고 있나요?
방 안에 고양이가 꽤 많고, 아마 진짜 고양이는 현진이야.
자꾸 어린 아이같이 훔쳐보고 달아나죠. 내 말이 들리나요?
그걸 반복해서 고양이로 확인 사살하네.
나질 않아서 말없이 또 다녀가요.
이제 거리에 온 곳에 고양이만 있네. 몇 년이 지났지만 내 입장은 노래에 대해서는 역시 평범한 느낌이네. 이달의 소녀가 노래가 너무 좋은 게 많아. 어쩔 수 없어. 그래서 결국 이 노래는 좀 평범해. 몇 년이 지났는데도 평범하게 느껴지네. 괴리감이 이제는 덜어냈는데도 현진에 대해서. 그러나 이 뮤직비디오만큼은 평범하지가 않아. 희진의 비비드는 꽤 깔끔한 연출을 보여줬지만 그건 그냥 꽤 깔끔한 수준이야. 이거는 연출, 그리고 특히 카메라가 너무 좋아. 한 편이 좋은 3, 4분짜리 단편 영화 본 것 같아. 진짜 좋은. 그래서 썬댄스 영화제나 이런 데서 상을 받을 만큼 좋은.
그리고 생각할 여지가 무지 많어. 이건 누가 봐도 고양이는 고양이를 상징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고양이 자체잖아. 현진이가 맡은 역이. 그런데 방 안에서도 그렇고 누군가를 지켜보는 시선도 결국 고양이 시선이거든. 고양이는 자신인데 또 자신을 누군가 지켜봐. 마치 거울 속이 나를 보는 것 같잖아. 거울 속이 나를 보는 것 같다. 그건 뭐야? 대화를 해도 결국 자신한테밖에 말을 못하는 거잖아. 독백이지 뭐. 누구라도 들어줬으면 좋겠지만, 방백이 됐으면 좋겠지만 독백이거든. 즉 고양이로 되는 것은 두 개의 역할이 결국 현진이 한 사람이 역이거든. 고양이야 현진. 이거 점점 나도 어지러워지네. 결국 고백 못하는 이 짝사랑의 마음을 두 개의 자아라고 해야 되나? 이거 다중인격도 아니고. 그런 감정, 그것을 귀여운 고양이로, 고양이 행동으로 말없이 또 다녀가요. 그렇게 표현한 것만 같은데 결국 행동은 못 옮겼겠지. 자신이 고양이라면은 뭐 그렇게 틀린 거 할 수 있지만 고양이가 아니잖아. 그래서 이 노래가 조금 아프게 다가와. 괴리감이 여기서 또 느껴지거든. 괴리감 때문이야. 현진이가 그런 <laughs> 성격이 아니잖아. 물론 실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지만 연예인은 결국 뭐 겉모습으로 대중들은 판단하는 거니까. 그런 점에서 전혀 그런 아이가 아닌데 이런 짝사랑의 아픔을 느껴야 된다. 그것도 마치 거울을 보면서 고양이라는 하나의 또 자아를 만들어서. 그래서 자꾸만 아프게 다가오네. 대중문화, 특히 걸그룹을 좋아하는 보통의 대중입니다.